짜잔! 여기 제가 항상 갖고 다니는 파우치가 있는데요. 이 안에 그 비결이 있습니다. 바로 아다팔렌 제제로 되어 있는 디팔렌겔 혹은 디페린겔도 가능하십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표를 보시면 여러 가지 효과 있는 연구들이 나와 있는데요. 이 연구 중에서 사실 가장 효과가 있는 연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. 따라서 차선책을 선택해야 되는데요. 그중 한 가지가 바로 이 아다팔렌 제제입니다. 저처럼 색소가 심하지 않고 경미한 단계에 저녁에 기초 다 바르시고 나서요, 면봉으로 살짝만 묻힌 다음에 흑자가 있는 부위에 발라주시면 삼 개월 정도 사용하시면 흐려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이미 너무 진해진 흑자 같은 경우는 이 아다팔렌 제제로는 사실 효과를 보기가 어려운데요. 그런 경우에는 우리 멜라논 크림이라고 알죠. 멜라논 연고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멜라논 연고도 마찬가지로 자극감이 있기 때문에 면봉에만 살짝 묻혀서 흑자 있는 부분에 발라주시면 되고요. 기초 다 바른 다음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다만 정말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꿀팁 나옵니다. 이 연고 말고 한 단계 좀 높은 연고가 있거든요.